회사에서는 경영계획을 만들게 됩니다. 그럴 때는 CEO로부터 전략기획 부문의 실무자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회사가 성장할 것인가에 대해 고심하게 됩니다. 성장 방안은 여러 가지가 있죠. 앞서서 성장 전략에 대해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그중 구체적인 실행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도 말씀드린 바 있는 두 인물의 성장 경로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앤소프는 20세기 중엽의 성장 경로를 4가지로 구분하였습니다. 이 4가지 경로는 오랫동안 학교의 강단에서 인용되어 왔죠. 그러다가 1900년대에 맥킨지의 컨설턴트 버다드 베게이는 성장 경로를 7가지로 분류하였습니다. 배게이의 구분은 종전보다 성장 경로를 세분화하기도 했지만 구체화한 데 특징이 있습니다. 이 7가지 경로 중 오른쪽 위로 갈수록 위험도도 낮으며 자원도 덜 드는 방안입니다. 오늘은 이 영역, 즉 자원도 덜 들고 위험도도 낮은 성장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게이는 현재 고객에서 최선을 다하는 방법을 판매 촉진이나 서비스 차별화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베인 앤드 컴퍼니의 컨설턴트인 크리스 주크는 좀 더 구체적인 방안을 말합니다. 크리스 주크도 이전 시간에 이미 소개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핵심 사업에서 성공을 하게 되면 사업을 잘하는 노하우를 획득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노하우는 best practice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Best practice란 다른 사업을 할 때도 성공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 주크는 이것을 가리켜서 재현성 있는 공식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재현성 있는 사업 성공의 공식이죠. 성장 전략을 말한 그의 두 번째 책 핵심을 확장하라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재현성 있는 공식을 이용하여 고객에 대한 통찰을 얻어서 성장이 가능하다고 설파했습니다. 5가지 기회를 말했는데 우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1. 고객의 경제적 이익에 집중하라. 2. 고객 지갑 점유율을 높여라. 3. 고객의 라이프 사이클을 이해하여 거기서 성장 기회를 발견하라. 4. 고객 세분화를 잘하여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라.
5. 고객 중심의 제품 개조를 잘 하라. 이제는 5가지 항목을 하나씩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객의 경제적 이익에 집중하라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좋은 예를 들면 고객은 제품값이 높더라도 총 유지 비용이 낮으면 구입한다는 것입니다. 설비 제품에서 적용될 수 있지요. 어느 포클레인 회사는 가격이 경쟁사보다 비싼데도 유지 비용이 낮아서 포클레인 구입비와 유지 비용을 합한 총 비용이 경쟁사 제품보다 낮음으로써 고객에게 이득이 되어 경쟁력을 높인 사례가 있습니다. 제품의 구입 비용으로 끝나지 않고 사용할 때 유지 비용이 많이 드는 제품 분야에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비단 포클레인 뿐만이 아니고 우리 주변의 자동차나 여러 가전제품 같은 데에도 다 적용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인 고객 지갑 점유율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일단 우리 회사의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이 다른 상황에서도 자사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게 할 방안을 찾는 것입니다. 미국에서의 사례로서 자동차를 정비소에 맡긴 사람들에게 렌터카를 제공하던 작은 기업이 일단 확보된 고객의 니즈를 상세히 검토한 결과 공항에서 대형 렌터카 회사와는 차별화된 서비스로 사업을 확장하여서 빠른 성장을 이룬 사례가 있습니다. 다른 시장에서도 이런 사고를 적용할 분야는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 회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한 고객이 다른 경우에도 우리 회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인 고객의 라이프 사이클을 이해하여 성장 기회를 포착하는 경우를 봅시다. 자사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만족하는 고객이 제품 서비스를 이용하는 목적상 다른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경우에 착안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애완동물의 사료와 용품을 판매하던 기업이 애완동물의 건강, 미용, 훈련 서비스 등으로 사업을 넓힌 사례가 있습니다. 고객이 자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해 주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관련되는 다른 제품을 이용할 때 자사의 것을 이용하게 하는 방안입니다. 자사가 이때까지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았더라도 사업 기회가 발견되면 새로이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을 벌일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고객 세분화에 의한 성장 기회 발굴입니다. 고객 세분화는 마케팅의 초보자도 아는 일입니다. 그러나 어떤 기준과 안목으로 세분화할 것인가가 문제입니다. 누구나 생각하는 상식적인 세분화가 아니라 새로운 시각으로 세분화를 하면 이전까지 생각지 못했던 세분 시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고객별로 서로 다른 니즈에 대응하여 성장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질레트가 안전면도기 시장에서 우량한 성과를 거두고 나서 자신들이 남성 고객에게만 집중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여성 고객에게 착안하여 더 큰 성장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고객 세분화를 할 때 과거에는 여성 고객을 생각지 못했는데 새로이 여성 고객을 생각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세분화를 새로운 관점으로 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고객 중심의 제품 개조입니다. P&G는 이 방면에 탁월한 사례들을 갖고 있습니다. 고객의 요청을 받아들여 제품을 개선하고 더 나아가서 신제품 개발까지도 해냅니다. 지금까지 말한 고객에 대한 5가지 포인트를 실천하고 거기에 이때까지의 사업 경험에 의한 재현성 있는 사업 성공 공식을 적용한다면 대단한 제품을 새로 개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상 홍승철 TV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